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와 우주 만상을 지배하시는 우리의 하늘님.
옥황상제님의 지상낙원 전라남원 광안 청어부 입성을 아뢰어.
네 죄를 네가 알렸다. 모두 일어나라.
모두 일어서시오. 상제님, 이곳이 지상낙원 강한 청어부라 하옵니다.
하늘에서만 내려보다 이렇게 직접 보아하니 참으로 아름다운 곳이로구나. <laughs>
저 깊숙한 바다의 용궁보다는 별로네.
마! 끔찍한 소리 한다이. 꿈에서라도 다시는 그곳에 가고 싶지 않다이. 잉?
지랄 떠네. 나는 너의 간삼에서 바다에서 인정받지 못해 여기까지 쫓겨나 이곳 저곳 떠도는 신세로 전락했다. 이 나쁜 놈 토끼야.
헐! 억울한 이는 나지. 나도 거북이 너 때문에 상제마마님께 미움받아 여기 지상 남원 땅에 쫓겨와 산지가 몇 년인지 모르겠다. 짜식아!
내 이놈들! 아직도 오해를 풀지 못한 것이냐?
매사가 느려 터진 놈 별주부, 사사로운 욕심에 간덩이가 부은 놈 토생원.
에잉.
아이고,
빠르게 노력하겠나이다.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내 딸 직녀와 한량 견우는 듣거라.
예.
네, 너희들의 게으른 생활이 보기 싫어 은하수 다리를 없애버렸거늘 아직도 7월 7석이면 까마귀와 까치가 만들어준 오작교에서 만난다 들었다. 그 말이 사실이더냐? 고얀 놈들!
아니옵니다, 아빠마마.
직녀공주, 쉬! 아빠가 뭡니까? 아바마마.
아바마마, 한 달에 한 번뿐인 만남에 오작의 희생이 너무 커서 괴롭습니다.
상제마마, 이제부턴 실망시키지 않고 열심히 살겠사오니 부디 저희의 혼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뭐라? 혼인을?
예.
고얀 것들이로다. 그리도 서로가 좋더냐?
예, 상제마마.
그리도 같이 살고 싶더냐?
그러합니다, 아빠마마.
허허. <clears throat> 별주부와 토생원은 듣거라.
예이.
예.
훈년에는 이놈들의 혼인의식을 준비토록 하거라.
예이, 상제마마.
이 상제마마.
<clears throat>
상제마마!
아바마마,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laughs>
얼씨구 좋구나.
풍악을 올려라.
여봐라 토생원,
예이, 상제마마.
이곳 지상 낙원 남원에서도 내 딸과 비슷한 삶을 살아가는 남녀가 있다 들었다.
그들이 누구인고?
기생춘향과 어사몽룡이란 자인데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찌나 가득한지라 천지에도 크나큰 사랑을 전하고 있나이다.
바닷속 용궁에도 이들의 소문이 자자하더만.
거북아 알았으니께 찡겨들지 말고 좀 들어가이. 거북스럽단께.
왜 거북스러워? 때가 되면 들어간다. 이 나쁜 놈 툭툭갱아.
이놈들이 또 신랑이구나.
상제마마, 춘향이와 몽룡이를 불러드리겠나이다.
그래, 어서 부르거라.
기생춘향과 어사몽룡은 속히 들라.
예.
양반 춘향 인사 올리나이다.
어사 몽룡 아래요.
양반 청령, 양반 춘향이 맞더냐?
예, 상제마마. 그렇사옵니다.
허허. 별주부는 나의 교서를 읊거라.
이 섬진강물이 천년을 흘러도 섬진강이듯 진실한 남녀의 사랑은 단 하루도 천년이다.
내 뜻을 알겠느냐?
도련님, 마음속 깊이 새겨 천년의 사랑을 이루겠나이다.
춘향아,
아, 그래야지. 그만 물러가거라.
얼씨구 좋구나.
모두들 나와 한바탕 놀아보자.
괜히나 칭칭나네, 괜히나 칭칭나네, 괜히나 괜히나 칭칭나네, 괜히나 칭칭나네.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 걸음, 물가는 껌치 잘도 뛰네. 아무리 허리띠 졸라매봐도 나아질 기미이 보이지 않네. 아이들 학원비 장난 아닌데 속없는 마누라 살 것도 많아. 내가 뭐 마술사 슈퍼맨인가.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아나. 새벽별 보고 저녁별 보니 머리가 휘청 다리가 흔들 눈알이 핑핑 도네. 괜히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하네. 쾌지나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몇만 원 드리는 용돈인데도 기뻐서 춤추는 우리 언니 너무나 고맙고 죄송합니다. 언제나 공 하나 더 붙여줄지. 효도가 뭔지 인성이 뭔지 요즘 아이들 너무 무서워. 명품이 뭔지 짝퉁이 판쳐. 전세랑 기름값 서민들 죽네. 기죽지 말고 뛰고 또 뛰면 좋은 날 와요 밝은 날 와요 어깨를 활짝 펴요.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하네. 쾌지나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 걸음. 물가는 껑충 잘도 뛰네. 아무리 허리띠 졸라매봐도 나아질 기미 보이지 않네. 아이들 학원비 장난 아닌데 속없는 마누라 살 것도 많아. 내가 뭐 마술사 슈퍼맨인가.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아나. 새벽별 보고 저녁별 보니 허리가 휘청 다리가 흔들 눈알이 핑핑 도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하네. 쾌지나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하네. 쾌지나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쾌지나 칭칭나네.
헌데 저기 저 하얀 죄인 복장을 입은 자가 누구인고?
조선의 신하 황희라 하옵니다.
황희?
고려 말과 조선 건국의 신하로 죄인의 누명을 써 잠시 남원고을에 유배되어 있나이다.
황희는 속히 들라.
예이.
하늘님께 아뢰오 조선의 신하 황희라 하옵니다.
오, 그대가 황희인가?
에이,
별주부는 나의 교서를 읊거라.
이 늘어진 달 그림자에 숨어 저 달은 왜 달이고 너는 왜 너희야 하는지 또 무엇이 고맙다고 물어본다면 오늘이 있어 그게 고맙다 생각하라.
내 뜻을 알겠는가?
깨달음 속에 풍부 받들어 큰 길을 걷겠나이다.
오라, 참으로 현명하고 똑똑한 군자로다. 지상에서 널리 크게 쓰이리라.
얼씨구 좋구나.
풍악을 울려라. 근데 똥, 똥, 똥 사또는 누구지?
이 바보야, 똥사똥이 아니고 변사또라고 한다. 이골 원님 남원 부사요.
아, 그렇구나.
상제마마, 이골 원님이라는 사또 변가를 소개하겠나이다.
변사또?
변사또는 속히 들라.
무식하게도 못생겼다.
지랄 흔해. 너보다 흘 낫거든.
남원부사 변가 아뢰오.
<coughs> 그대가 남원 부사 변가인가?
예이.
용맹하고 일은 잘하는데 유난히 한 여인 앞에서만은 폭정이 넘칩니다요.
아닙니다. 부철주야 남원 정사에 골몰하다 보니 여인이 그리웠을 뿐입니다.
별주부는 나의 교서를 읊거라.
예.
길 잃은 양은 돌아갈 길 없고 벌거벗은 너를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린들 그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죄는 인간이 범하고 가슴 아파하는 신은 여기 있으니 아, 이것도 사랑이라 용서하라는데 벌거벗은 너는 어둠에 머물고 있다는 말이더냐.
내 이놈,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상제마마, 소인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뜻을 받들어 더욱더 열심히 살겠나이다.
그 말이 진심이더냐?
예이.
믿어도 되는 것이냐?
예이, 옥황상제마마.
허허. 좋다. 네, 그럼 오늘 밤 나에게 남원골 광기 하나 붙여주면 내 너를 용서하겠다.
아, 예.
허허허.
왜?
예?
예?
난감하네, 난감하네.
아빠!
깜짝이야. 그냥 말이 그렇다 이 말이다.
상제마마, 채통을 지키시지요. 여기는 지상낙원입니다.
<clears throat> 그만 물러가거라.
변사또는 그만 물러가시게.
예, 예이.
심기가 불편하다. 뭐 좋은 일 없느냐?
상제마마, 남원부 광기들을 모아 춤사위를 준비하였나이다.
오라, 남원부 광기들의 춤사위라.
예,
어서 보고 싶구나. 거행하라.
여봐라, 어서들 시작하라.
춤사위는 영궁이 최고인데.
지랄 흔해. 이제 여인들 간까지 빼갈 셈이더냐?
으씨, 이 간산 턱갱아.
좋구나, 좋다. 그만 이 자리를 파하고 광안 청화부를 한 바퀴 둘러보자꾸나.
아바마마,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소인도 구경하고 싶나이다.
저도 보고 싶나이다.
상제마마 준비하겠나이다. 모두 행렬을 준비하고 항이와 남원부사는 상제마마의 뒤를 따르고 춘향과 몽룡은 상제마마님을 모시고 강한 청어부의 길로 안내하라.
예. 예, 춘향아, 같이 가자.
사실 내가 너보다는 좀 예쁘지?
아, 얘가 뭐래? 너 공주병 너무 심하다. 앞으로 언니라 불러라.
뭐라고? 공주병?
<laughs> 몽룡, 우리 서로 동성명회 하세.
아, 그러지 아우님. 하하하. 앞으로 형님이라 부르시게.
뭐? 형님? 이 자식이!
아, 이 자식이!